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복 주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끝까지 동행하시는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믿음으로 말씀 묵상하며 한날을 시작하십시다. 마태복음 일 장 팔 절, 어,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한 한센병 환자를 고치신 사건이 말씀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저는 오늘 어, 나병 환자가 주님께 외쳤던 말씀, 그 말 있죠. 뭐예요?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하여졌다. 이 말에 한번 이렇게 포인트를 두고 싶어요. 깨끗해진다. 중요하죠? 우리 삶에도 몸도 깨끗해야 돼요. 그죠? 그래야 질병이나 어떤 것들로부터도 좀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선교하던 티베트 지역, 세계의 지붕이라고 하는 고산지대 아닙니까? 뭐 낮아도 삼천 미터는 되니까 지금쯤이면 이때, 해마다 이때쯤이면 제가 그 해발 삼천 미터 지역, 티베트 지역 삼천 미터도 낮았죠. 삼천이백, 삼천육백 뭐 이런 지역들을 다니면서 이렇게 선교했는데, 어, 그 지역을 가서 보면요, 여름이지만 이게 씻기가 힘들어요. 물이 얼마나 차가운지 몰라요. 겨우 이 기온이 낮으니까요. 그렇지만 이제 가서 그래도 그 지역에 있는 어떤 호텔 같은 숙소, 그래봐야 뭐 우리로 하면 일 성급, 이 성급 이런 데지만, 그런 데 가면 몸을 씻을 수 있도록 뜨거운 물은 제공되니까 샤워를 좀 할 수 있고 씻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옛날 삶 아니면 그 원주민들, 현지인들 삶을 사는 거 보면 씻는 게 참 어렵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그런 지역 선교하려다 보면 넘어서야 될 문제들이 있는데, 뭔가 하면 이 냄새의 문제들, 옷도 이 털옷으로 만들어서 야크나 이런 틀로 만들었기 때문에 무겁고 두꺼운데 빨지를 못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때가 쩔어 있고 어렵잖아요. 그 냄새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을 넘어서야 되는 것들도 선교사들의 중요한 요소예요. 좀 지저분하죠. 물이 귀하고 잘 씻지를 못하니까 아무래도 그래요. 그것도 넘어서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아무튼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보면 선교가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어, 우리의 삶에도 이 깨끗한 건 참 중요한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근데 몸도 깨끗해야 되지만 또 뭐가 깨끗해야 돼요? 집이 깨끗해야 돼요. 삶이 터전이. 그 티베트인들의 삶을 가서 보면 참 공간이 지저분하던 했던 거예요. 어떤 집은 이렇게 가서 보면 발 들여놓기도 힘들 수도 있어요. 선교했으니까 그래도 참고 들어가죠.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주님을 만나고 뭔가 이렇게 삶의 변화들이 주어질 때에 뭐부터 이렇게 하는가 하면 씻는 거, 청소하는 거 이런 것들을 가르치면 또 해요. 그게 사람의 정상적인 생활이니까, 그죠? 그리고 뭐 옷도 깨끗해야 되고 외출복만 깨끗하고 집안에서 입는 건 더러워도 되는 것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아무튼 이 깨끗한 삶이 중요한데 오늘 말씀 속에서 이 깨끗하다는 의미를 두 가지 다른 각도에서 생각을 해보면, 첫째는 이 한센병 나병 환자의 소원처럼 나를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소, 소망이 담겨 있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는 이런 기도죠. 하나님, 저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이런 고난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안 풀리고 있습니다. 이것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우리가 지고 있는 문제들 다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십시다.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고 복 주실 줄로 믿습니다. 저도 있어요. 머리가 복잡해요. 그죠? 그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을 주시옵소서. 인생을 풀어주시옵소서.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누구한테 그렇게 부르짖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외면할 수 있어요. 세상에서 그렇게 부르짖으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으면 사랑 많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길을 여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정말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문자적으로 깨끗하게 하여 달라는 거죠. 파리올림픽이 진행되는데 센강이 지저분하다 막 이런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씻어 과거를 깨끗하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맞이할 새날 하루하루를 정말 깨끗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지난날의 버릇대로, 지난날의 습관대로, 지난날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붙들려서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깨끗한 새날을 펼쳐주시는 선물 같은 그날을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이 오늘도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날을 저는 깨끗하게 만들겠습니다. 저에게 주신 이 한 날을 진짜 말씀과 믿음과 기도로서 정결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을 지금까지는 어떠했던지 앞으로는 깨끗한 인생 한번 만들겠습니다. 말씀 앞에서 정결함을 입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불을 내려주시어 내 속에 있는 부정한 것 다 태워 없애주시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오늘부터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죠. 오늘, 오늘, 오늘 깨끗함이라는 것은 지나간 과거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다 씻음받은 줄로 믿고 오늘 살아가는 은총입니다. 이건 내 책임이에요. 나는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부터 내 인생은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 그것이 무너지는 집인가 아닌가? 열매가 어떤가? 이건 결국 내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오늘 이 한센병 한 사람이 주님께 나와 자기의 질병의 문제로 말미암아 주여 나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쳤는데 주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깨끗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것처럼 우리 모든 문제들이 오늘 응답받고 축복받는 시작이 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울러 우리 오늘이라는 이 시간의 선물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인생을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가 보십시다. 내 힘으로는 못하겠지만 말씀 붙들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생을 깨끗하게 만들어가는 삶, 그 삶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고 은혜가 넘칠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하나님의 영광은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함께합니다. 오늘날 교회에 출석하면서도요, 이 뭐 기독교 신앙이라 그러고 자기가 뭐 교회에서 대단한 것처럼 하는데도 마음에서 막 더러운 것들이 쏟아져 나오고 부정부패가 심하고 악을 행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그 문제는 하나님이 해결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한 방에 처리하실 거니까 그런 세상 부러워하지 말고 그런 악한 모습들에 마음 상해하지도 말고요. 우리 내 인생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에 한 한센병 환자가 주님께 나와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끗함을 나, 깨끗함을 받은 그 축복을 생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우리 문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질병의 문제로, 가난의 문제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염려, 걱정, 근심, 고난, 인간관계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주께 갖고 왔사오니 주여 받으시고 축복하시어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축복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한센병 환자가 그 질병에서 놓임받고 삶이 회복되어진 것처럼 이제 모든 어려움과 고난에서 놓임받고 해결되어지고 인생에 놓임이 있고 풀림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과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냉천골 아침 묵상하는 성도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서 아버지 하나님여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간 관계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은 줄로 믿사오니 이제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 우리는 깨끗함의 열매를 맺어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열매로 안다고 했습니다. 기초가 무엇이냐에 따라 집이 어떻게 세워지는지도 배웠습니다. 아버지, 오늘을 아름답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오늘을 깨끗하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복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주의 축복이 넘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간구하고 원합니다. 효산의료재단 샘병원 공동체를 기억하시고 전인적 의료와 성경으로 생명사랑을 실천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하는 아름다운 공동체 되도록 진료와 경영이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있는 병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병원 되어 깨끗함을 목적으로 목표로 하여 달려가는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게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